아, 안녕. 오늘은 우리 팔품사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팔품사가 우선 뭐냐? 단어를 역할에 따라서 여덟 개로 정리한 게 팔품사가 되겠다. 팔품사 여덟 가지 있는데 첫째로 명사 있어요. 명사는 우리 명찰 떠올리면 돼. 명찰에 뭐 적지? 이름 적지. 이름 명자 들어가잖아. 그래서 명사도 뭐냐? 이름이다. 자, 고양이, cat, 책상, desk, 혜인, 쌤 이름. <laughs> 혜인, 그리고 학교, school. 자, 모두 동물, 사물, 사람, 장소의 이름을 나타내지. 그래서 이름을 나타내는 것은 모두 뭐다? 명사가 되겠다. 자, 다음 대명사 설명 한번 해볼게요. 대명사가 뭐냐면 대신하다. 명사를. 그래서 뭐냐? 명사를 대신하는 말. 자, 이거 누구냐면은 선생님 남자친구 김개똥 씨예요. 저번에 감각동사 하면서 잠깐 등장했었죠? 또 나왔어요. 선생님 남자친구 이제 이름도 생겼어. 김개똥 씨예요. 근데 김개똥 씨랑 선생님이 데이트를 하다가 얘기를 막 했어. 근데 개똥이가 쌤한테 어, 개똥이는 피곤해. 어, 개똥이는 졸려. 이렇게 얘기를 해? 아니지. 개똥이는 피곤해. 근데 개똥이가 자기 자신을 나 개똥이 피곤해. 개똥이 졸려. 너무 귀여운 척 하는 것 같고. <laughs> 어색하지? 그래서 우리 개똥이가 자기를 부를 때 개똥이는 피곤해. No. 나는 피곤해 라고 하지. 그 개똥이는 졸려? No. 나는 졸려 라고 표현을 해요. 여기서 개똥이 대신에 개똥이라는 말을 대신해서 나라는 명사가 왔죠. 그래서 나가 대명사가 된다. 대명사는 사람에 적용이 될 수도 있고요. 사물에 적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 같은 경우는 나는, 너는, 그는, 그녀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고요. 나는은 이제 I, 너는은 you, 그는은 he, 그녀는은 she. 자, 사물인 경우에는 이것, 저것, 그것, 그것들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이것은 this, 저것은 that, 그것은 it, 그것들은 they. 그래서 선생님이 가주어 공부했을 때 가주어 it을 해석하지 말라, 그것으로 해석하지 말라라고 했을 때, 어, 했을 때 it이 그것으로 해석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가주어는 해석되지 않죠? 그래서 해석하지 말라고 했던 거야. 자, 자, 퀴즈 한번 내볼게요. 다음 중 대명사가 뭘까? 대명사가 뭘까? 잠깐 영상 멈추고 한번 풀고 다시 돌아와 봐요.
다 풀었겠지? 좋아. 자, 다음 중 대명사는 뭘까요? 자, Jane, house, dog, he. 자, Jane 뭐예요? 그냥 이름이죠. 사람 이름, 명사. House 뭐죠? 장소를 지칭하는 명사. Dog 뭐죠? 동물을 지칭하죠? 또 명사. He? He는 명사를 대신하죠. 개똥이가 개똥이라고도 불릴 수 있지만 he라고 대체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체 가능한 대명사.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다. 자, 세 번째로 동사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동사는 쉽게 설명해서 뭐뭐 다로 끝나는 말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봐봐요. 달리다, 자다, 먹다, 공부하다 다 뭐로 끝나요? 다로 끝나죠. 다, 다, 다. Run, sleep, eat, study 이런 것처럼 뭐뭐 하다, 뭐뭐 다로 끝나는 말을 우리는 동사라고 불러요. 동사. 동작, 동작 알지? 동작. 그 동작할 때 동이거든. 보통 우리 동작을 하다, 뭔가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니까 이것도 다 동작이죠. 자, 퀴즈 한번 내볼게. 다음 문장에서의 동사는 무엇일까요? 멈추고 잠깐 풀고 와볼게요. 풀었나요? 자, 다음 문장에서의 동사가 무엇일까요? 나는 커피를 마신다. 오, 다로 끝나네? 그러면 마신다라고 해석되는 drink가 동사가 되겠죠. 이 친구가 동사예요. 자, 보자. I 아까 뭐야 그랬죠? 대명사였죠? 커피는 이름을 지칭하는데 커피가 뭐를 대체하는 단어야? 아니지. 그럼 뭐다? 명사. 오케이. 이해됐죠? 이해 안 됐으면 선생님한테 카톡 넣어줘요. 근데 명사랑 동사랑 똑같은 단어를 쓸 때가 있다. 그게 뭐냐면 love인 경우야. 자, love가 대표적인 경우인데 love가 명사로 해석될 때는 그냥 사랑으로 해석이 된다. 근데 동사는 사랑하다로 해석이 돼. 그래서 한 단어라도 뜻이 여러 개일 때 문장에서 쓰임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뜻이 여러 개일 때가, 어? 뭐야? 음? 뜻이 여러 개일 때가 존재해요. 자, 퀴즈 한번 내볼게요. I love you. 여기서 love는 명사일까요? 동사일까요? 해석 한번 해봅시다. 자, 삼 초 줄 테니까 잠깐 멈추고 풀고 와봐요. 뭐가 명, 이게 명사일까 동사일까? 오케이, 풀고 왔으리라 믿어요. 자, 나는 너를 사랑이야? 사랑하다야? 사랑하다겠죠. 나는 너를 사랑. 뭐 어쩌라고. 그지? <laughs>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로 해석이 돼야지 좋은 문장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love는 동사. 아까 I 뭐였죠? 대명사. 내가 개똥인데 개똥 loves you, 개똥 loves you 라고 하지 않아요. 내가 개똥이면 나를 I로 지칭을 해야겠죠. 그리고 you도 너를 지칭하는 대명사였죠. 오케이, 알아두고 갑시다. 자, 네 번째 형용사예요, 형용사. 형용사는 뭐냐? 명사의 형태나 특징을 나타내는데, 아, 어렵다. 명사의 형태나 특징을 나타낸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그러게. 자, 지금부터 한번 보자. 예시부터 들어볼게요. 큰, big, 예쁜, pretty, 똑똑한, smart, 무거운, heavy 등등이 형용사예요. 이것들이 명사의 형태나 특징을 설명을 해줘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공통점이 뭐야? 어? 니은 받침, 니은 받침, 니은 받침, 니은 받침이네? 그래서 뭐뭐한, 니은 받침으로 끝나요. 자, 쌤 남자친구 김개똥 씨 또 나왔다. 우리 김개똥 씨 뭐 쓰고 있어요? 어, 학사모 쓰고 있네. 자, 똑똑한 개똥. 자, 똑똑한 개똥 영어로 하면은 smart 개똥. 개똥을 차마 선생님이 영어로 쓸 수는 없었어. 자, 자, smart 개똥이 되겠죠? 자, 여기서 형용사 smart라는 게 명사인 개똥의 특징을 말해줘요. 개똥의 특징이 뭐야? 똑똑하다. 똑똑한 개똥. 그래서 여기서 smart가 형용사가 된다. 개똥의 상태, 개똥의 특징을 말해주죠. 우리 개똥이가 똑똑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개똥이가 똑똑한 상태이다. 자, 퀴즈 내볼게요. 자, 개똥 is not pretty. 여기서 형용사가 뭘까요? 삼 초 멈추고 가볼게요. 풀고 왔겠죠? 좋아요. 자, 개똥 is not pretty. 자, 아까 뭐라 그랬죠? 형용사가 명사의 특징을 설명을 해준다 그랬지. 개똥의 특징이 뭐야? 어, 안 예쁘다야. <laughs> 개똥의 특징은 예쁘지 않다야. 그러면 개똥은 not은 부정어니까요. pretty가 형용사가 되겠죠. 개똥은 예쁘지 않다라는 특징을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자, 여기서 헷갈리기 쉽다. pretty는 아까 선생님이 형용사는 뭐뭐 니은, 뭐뭐 한으로 해석이 된다 그랬죠? 개똥은 예쁘지 않다. 이 문장 전체를 보면 예쁘지 않다라고 해석이 돼요. 근데 여기서 그럼 pretty가 예쁘다로 해. 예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냐? 아니요. pretty는 여전히 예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여기서 뭐뭐다라는 해석을 더해주는 건 뭐냐? 이게 바로 비동사예요. 이게 뭐뭐다. 아까 선생님이 동사 뭐뭐다로 끝난다고 했죠. 이런 비동사들은 뭐뭐다 라는 그런 뜻을 붙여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뭐 am, are, is, was, were 뭐 이런 등등등 이 비동사에 해당이 되어요. 자, 보자. 형용사는 명사랑 친구예요, 친구. 너무 짱친이야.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야, 내가 너의 형태와 특징을 잘 설명을 해줄게. 그래서 형용사는 명사의 형태, 특징 설명을 해주는 파트너 관계다. 볼까요? 자, 퀴즈 한번 갈게요. 여기서 다음 단어의 품사는 삼 초 멈췄다가 풀어보고 다시 올게요. 멈춰서 풀고 왔을 거라고 믿어요. 풀고 와야 돼. 알겠죠? 자, 애플, 사과. 어? 사과는 과일의 이름이죠. 그럼 이름 뭐야? 명사. 자, cry, 울다. 다로 끝나네? 다로 끝나면 뭐예요? 동사. 그렇죠. 자, happy, happy, 행복한. 어, 아까 뭐뭐한, 뭐뭐 니은으로 끝나는 거 뭐라 그랬죠? 상태 설명해주고, 특징 설명해주고, 그렇지, 형용사. He는 그냥 그로만 해석이 되네? 그럼 그는 뭐 미스터 제이슨 씨가 될 수도 있고, 개똥이가 될 수도 있고, 원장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자, he는 모든 그런 명사들을 대신해서 쓸 수가 있어요. 대신해서 쓰는 명사? 명사 대신해서 쓰는 거 뭐다? 대명사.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네 개 정리하고 가볼게요. 팔품사니까 우리 네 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네 개 또 배우고 네 개 정리할게요. 명사. 명사 선생님이 뭘 나타낸다 그랬지? 명찰 생각하라 그랬지? 명찰에 뭐 적혀 있어요? 이름 적혀 있죠? 그러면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겠네.
자, 대명사는 대신 써요. 뭐를? 명사. 명사 대신 쓰는 말이기 때문에 대신, 명사 대신 대명사죠. 자, 동사는 뭐로 끝나는 말이었어? 동작, 동작, 밥을 먹다, 차를 마시다, 공부하다. 어? 뭐뭐 다로 끝나네. 자, 형용사는 뭐에 뭐나 뭐를 설명하는 말이에요. 일단 형용사는 명사. 이 명사가 명사나 대명사예요. 대명사도 크게 보면은 명사 안에 포함이 돼요. 그냥 명사를 대신할 뿐이지. 그래서 명사, 대명사의 형태나 특징을 설명을 한다 그랬죠. 형용사 뭐로 끝난다? 뭐뭐한, 뭐뭐 니은 으로 해석이 되어요. 어, 절반 했다. 나머지 네 개 공부 시작해볼게요. 자, 우선 부사. 부사가 뭐냐? 부사. 부사는 형용사, 부사, 동사, 문장 전체를 부연 설명하는 말이기 때문에 어, 부가적으로 뭘 계속 붙여줘. 부가적으로. 그래서 부사야. 부사는 엄청난 오지랖쟁이야. 품사계의 오지랖쟁이야. 품사계의 오지랖쟁이. 정말 너무 많은 것을 건드려요. 자, 우리 부사의 문어발 한번 볼까요? 우리 부사. 아, 형용사도 좋아. 우리 부사, 동사도 좋아. 같은 부사끼리도 좋아. 문장도 좋아. 근데 이 부사랑 엮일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예외. 명사, 대명사는 부연 설명해주지 않아요. 왜냐? 명사, 대명사를 부연 설명해주고 명사, 대명사를 수식해주는 거 뭐였어? 형용사였지. 우리 부사는 형용사의 역할까지는 문어발을 칠 수가 없어요. 명사랑 대명사는 형용사의 관할에 있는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 대신 부사는 형용사를 건드릴 뿐이야. 오케이? 자, 정말 오지랖쟁이죠? 너무 많은 것들을 건드려. 자, 어떻게 부사가 이 친구들을 부연 설명해 주는지 볼게요. 자, he drives. 여기서 drives 동사죠. 그는 운전을 해요라는 문장이 있어요. 근데 이 부사가 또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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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 하면서 와가지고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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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 어? 어? 오지랖을 막 부리는 거야. 어? 내가 더 수식하고 싶은데. 그래서 he drives 뒤에 slowly가 부사예요. 부사 ly 형태. 그래서 그는 운전을 해요. 어떻게? 천천히.
꾸며주고 있죠. She studies. 그녀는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 부사가 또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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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식해야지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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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와서 뒤에 붙어요. 그래서 그녀는 공부를 해요 해서 그녀는 공부를 열심히 해요로 바뀌었어요. 어떻게 공부한다? 열심히. 그래서 형태는 대체적으로는 형용사 플러스 ly예요. 그래서 형용사가 아까 뭘로 해석됐죠? 뭐뭐한, 뭐뭐 니은. 근데 ly가 붙으면 뭐뭐 하게로 해석이 돼. 하게. 그래서 빠르게 quickly, 아름답게 beautifully, 행복하게 happily, 쉽게 easily. 이렇게 뒤에 뭐 붙어요? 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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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y 그리고 뭐 하게, 게, 게, 게가 붙어버린다. 그러면은 뭐가 된다고? 형용사에서 부사가 됩니다. 근데 예외 있어, 예외. 예외 뭐냐? ly를 붙이지 않고도 부사가 될 수 있어. 얘네 너무 오지랖쟁이야, 이제. 어? 형식도 안 지키려고 그래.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어. 파악을 해줘야 돼요. 자, 매우, 정말, 곧 이런 친구들은 ly를 붙이지 않고도 부사입니다. Very, so, soon. 뭐 아까 봤던 hard, 열심히. 이런 친구들도 존재한다는 거 알아두면은 좋다. 자, 봅시다. 퀴즈 한번 낼게요. 자, I am very hungry. 어, 여기서 그러면 부사가 뭘지 한번 삼 초 멈추고 풀고 와볼까요? 풀었어? 오케이. 자, 보자. 나는 배가 고파. 고프다지, 고프다. 근데 어떻게 고파? 매우 고파. 매우 고파. 이거 봐봐. 부사가 여기서 또 오지랖을 부린 거죠. 매우 고파요. 자, 여기 동사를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여기서 hungry라는 형용사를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죠. hungry는 상태예요, 상태. 배가 고픈 인데 am이라는 비동사가 뭐뭐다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합쳐서 고프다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다음 전치사. 선생님, 전이 뭐예요? 전, 김치전, 파전 이런 건가? 아니요. 김치전 먹고 싶다. 맛있겠네요. 그렇지만 전치사는 앞 전자예요. 그래서 명사나 대명사의 앞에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을 해줘요. 아, 어려워. 그래서 우리가 예문을 보면 더 쉽거든. 자, under the chair, behind the chair, on the chair. 의자 아래, 의자 뒤에, 의자 위에. 이렇게 명사 the chair 앞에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을 계속하고 있죠. 의자 어디? 의자 아래. 의자 어디? 의자 뒤. 의자 어디? 의자 위. 이런 식으로. 자주 쓰는 전치사 있어요. With, in, to, for. 자, with는 뭐뭐와 같이. 뭐 with my friend 하면은 내 친구와 같이 이런 거. In 뭐뭐 안에, in the box 하면은 박스 안에. 뭐뭐에게, 어, to my teacher 선생님께, 선생님에게. 음, for you 너를 위해. 다 어디서 수식해요? 명사나 대명사 앞 앞에서 수식하고 있어요. 퀴즈 한번 내볼게. 자, 삼 초 풀고 와볼게요. 오케이, 풀었을 거라고 믿어요. 나는 살아요. 어디에? 광주에. 그럼 광주 앞에? 광주가 뭐예요? 광주? 광주 명사지. 대명사 될 수 없어요. 알겠죠? 광주가 모든 지역을 이렇게 다 포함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어, 만약에 여기가 대명사다 하면은 there. 나는 그곳에 살아요. 이걸 대명사로 표현하면 there이에요. 광주는 그냥 명사. 자, 그러면 명사 앞에서 어, 어디에? 광주 안에 살고 있다고 하네. 그러면은 뭐겠어? 얘가 전치사. 왜냐면 자, 보이죠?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자, 접속사. 칠 번까지 왔다. 조금만 더 힘내자. 두 개 남았다. 자, 우선 접속사란 뭐냐? 접속사는요, 단어랑 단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말이에요. 아이고, 어렵다. 이거 뭐 생각하면 되냐? 딱풀 생각하면 좋아요.
자, 만약에 내가 I like coffee. 나는 커피를 좋아해. 쌤 진짜로 커피 좋아하거든. 하루에 한 잔씩 마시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나는 커피를 좋아해. 근데 어, 나 케이크도 좋아해. 근데 I like coffee, I like cake 이렇게 두 번 말하기 너무 귀찮아. 나는 커피랑 케이크 둘 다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럴 때 이제 접속사가 내가 도와줄게 하고 와가지고 딱 붙여줘요. I like coffee and cake. 이렇게 단어와 단어를 어떻게 써? 붙여줬죠. 이렇게 이런 역할을 우리 접속사 친구가 해줘요. 자, 그래서 또 단어랑 단어 했으니까 이제 문장과 문장도 한번 해보자. I will stay home. 나 집에 있을 거야. I'm too tired. 나 너무 피곤해. 나 집에 있을 거야. 나 너무 피곤해. 물론 말이 되지. 근데 나는 이 두 문장을 합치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또 접속사가 내가 도와줄게 하고 와가지고 붙어요. 어떻게 붙냐? I will stay home. 나 집에 있을 거야. 왜냐하면 나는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이렇게 왜냐하면 이거는 그리고예요. 왜냐하면 이라는 것이 인과관계예요. 원인과 결과 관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문장과 문장 사이를 이렇게 탁 붙여줄 수 있죠. 자, 자주 쓰는 접속사 알아볼게요. And. 어, 선생님 그리고 똑같이 썼지. 뭐뭐와 그리고로 해석되는 and. 그러나 but. 뭐뭐 하기 때문에가 because. 뭐뭐 하기 때문에 뭐 왜냐하면 이런 것들. 뭐뭐 할 때가 when. 마지막이다. 조금만 집중. 감탄사. 감탄사가 팔품사 중에 제일 쉬워. 자, 봐봐. 감탄사는요, 놀람, 슬픔, 기쁨 등 감정을 나타내는 말이래요. 아, 뭐예요, 선생님? 감정을 나타내는 말 너무 많아요. 감정 나타내는 형용사도 있고요. 이것저것 너무 많잖아요. 근데 감탄사는 정말 쉬워요. 딱 때리면은, 이렇게 때리면 뭐라 그래? 아야! 이게 감탄사예요. 아야, ouch, 어머나, oops, 우와, wow. 예, 이런 것들이 감탄사예요. 정말 감탄할 때 쓰는 말이야, 그냥. 그래서 감탄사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퀴즈 한번 내볼게요. Happy, happily to and. 자, 이 친구들 품사 뭘지 한번 삼 초 후에 적어보고 올게요. 자, 다 적었을 거라고 선생님 믿어요. 자, 다 적어야 돼. 적어야 돼. 알았죠? 자, happy. 행복한. 어, 어머, 니은? 이네? 그럼 이건 뭐예요? 형용사.
Happily. 어? Happily? 명사에 ly 붙고 뭐뭐 하게네? 그럼 이거 뭐예요? 부사. <clears throat> 자, 다음에 to 에게. to는 뭐 뭐뭐에게 라는 뜻이죠. to는 아까 어디 쓴다 그랬어? 명사나 대명사 앞에. To my friend 하면서 명사와 대명사 앞에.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다? 전치사. 이 전치사가 앞전자라 그랬어요. 앞, 앞이라는 뜻이야. 자, and는 뭐예요? 그리고, 그리고죠. 그리고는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수 있다 그랬죠? I like coffee and cake. 단어와 단어 사이를 딱풀처럼 딱딱딱 붙여줘요. 그래서 접속사. 좋아. 이거 네 개 정리하고 마칠게요. 자, 부사. 부사는 주로 뭐라 그랬지? 뭐뭐 하게로 여기저기 꾸미는 말. 근데 이 친구들 안 꾸미는 친구들 있다고 했어요. 명사랑 대명사는 꾸며요? 안 꾸며요? 꾸며 안 꾸며? 안 꾸민다. 왜? 명사와 대명사는 누구의 영역이라 그랬죠? 형용사. 형용사의 영역은 이 친구 건드리지 않아요. 오지랖하지만 젠틀해. <laughs> 자, 다음 전치사. 헉, 전치사? 아까 선생님이 전 무슨 전이라 그랬죠? 앞전! 앞에 쓰는 말. 어디? 어디에 앞에 써요? 명사나 대명사. 다음 접속사. 접속사는 뭐라 그랬지? 아까 and, because 헉, 뭐 있었는데? 둘이 연결하는 말. 연결, 딱풀처럼 딱딱 붙이는 말이었죠. 감탄사는 그냥 와, wow, oops, ouch 뭐다? 그냥 감탄하는 말. 자, 수고 많았어요. 우리 팔품사 강의 여기서 다 끝났고 팔- 팔품사 강의 듣다가 궁금한 거 있고 선생님 이거 왜 답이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거 이해가 안 돼요 하면은 선생님한테 꼭 질문을 해줘요. 톡방에. 자, 오케이. 고생했어요. 여기서 마칠게요. Bye. Bye bye bye.